자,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9월 15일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자, HJ중공업 오늘도 셉니다. 자, 5%, 5.2% 상승한 33,150원의 장이 끝났고요. 자, 우리 HJ중공업 현재 조선 쪽 지금 수급이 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HJ중공업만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이 오늘 18만 주를 샀고, 저 기관기가 또 19만 주를 또 매수를 했죠. 자, 공매도 물량은 계속 줄어들어서 이제 겨우 이제 2,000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HJ중공업 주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 먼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와의 좀 소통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 주신다면은 제가 HJ중공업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다고 생각해서 더 좋은 자료와 더 좋은 영상을 찍어 드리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조하다면은 제가 다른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영상을 또 찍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HJ중공업의 좋은 정보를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HJ중공업 워낙에 상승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현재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 자, 거기다가 이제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까지 받고, 자, 매매 거래 정지 예고까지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또 여러 가지 이슈들도 가지고 있죠. 자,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자, 보시면 9월 8일 날 계약을 했고요. 자, 지금 오세아니아 선주로부터 자, 컨테이너선 4척을 좀 수주를 했습니다. 자, 계약 금액은 6,400억 원이고요. 자, 현재 매출액 대비 33.98%에 해당하는 단일 계약으로 엄청난 계약의 수주를 해왔습니다. 자, 종료일은 2002년 28일, 2월 29일이고요. 자, 또 이슈가 또 있죠. 자, 유상증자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라면은 기업에 좀 악재가 되죠. 주가에 좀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지금 유상증자는 지금 호재로 굉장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3자 배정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고요. 자, 그 대상자는 에코프라임마린 퍼시픽 유한회사, 우리 최대주입니다. 우리 최대주가 직접 본인이 유상증자를 받기로 했고, 자, 유상증자 금액은 1,000억 원입니다. 1,000억 원이고, 자, 현재 주식 대비해서 8%의 자, 주식을 발행을 하는 겁니다. 자, 현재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유한회사는 지금 우리 HJ중공업의 매각을 고려하고 있죠. 자, 매각을 고려하고 있는 최대 주주가 지금 지분을 8% 정도 더 늘리고 있습니다. 이 회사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지배주주가 지금 8% 이상 늘린다는 것은 회사가 그만큼 더 높이 성장할 수 있고 더 높은 가격으로 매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늘리는 거겠죠. 때문에 굉장한 이거는 호재가 분명하고요. 때문에 주가 또한 지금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예고까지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도 주가가 계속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5일선을 떨어지지 않고 5일선을 지지하면서 계속 주가가 신고가를 좀 갱신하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5% 상승을 했고 지금 최고가가 34,350원입니다. 지금 아마도 내일 모레까지는 아마 요로 선을 좀 지켜나가면서 자, 목요일 날 바로 또 돌파 슈팅이 좀 일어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5월 달부터 거의 거래량이 없이 바닥에서 지금 매집을 해왔기 때문에 세력들이 한 3개월간을 매집을 해오면서 자, 지금 보신 대로 이제 8월 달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수급이 빵빵 좀 치고 들어옵니다. 자, 수급이 치고 들어오면서 주가를 쭉 밀어 올렸죠. 여러분들께 쭉 밀어 올리면서 현재 이제 투자 경고와 투자 위험을 좀 받으면서 좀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근데 워낙에 지금 수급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아마도 이제 수요일 정도까지 약간 조정을 하면서 전고점을 터치를 해 나가다가 목요일 날 아마 돌파가 발생할 거로 조금 예상이 됩니다. 자, HJ중공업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자, 정확한 여러분들이 상승 초입에 여러분들이 딱 잡아들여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금 가져온 주식이죠. 현재 8,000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여러분들 4배까지 400%까지 상승을 한 주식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무료 추천주 7월 28일 날 HJ중공업 추천을 드렸죠. 자, 보시면 여러분 이날이고요. 7월 28일 여러분들에게 8,000원대 이제 8,800원대 여러분들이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요날 추천을 드려서 자, 요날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 지금 34,350원까지 쭉 상승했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400%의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맥점 잡아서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추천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높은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이 주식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해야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수익률을 또 안겨드릴 수 있겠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400%의 수익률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또 맥점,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선주들 좀 많이 빠졌죠. 조선주들이 좀 많이 빠지면서 이렇게 조선주 수급은 좋지 않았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이 이제 마이너스 1.2% 빠졌고, 한화오션이 자 3.2% 빠졌습니다. 자, 일승이 마이너스 4.79 포인트 빠졌고, 그 다음에 우리 오리엔탈 정공이 좀 많이 빠졌네요. 마이너스 8.5% 빠졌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오늘 마이너스 5.78포인트 빠졌고요. 자, 범한퓨얼셀 자 마이너스 0.3% 빠졌습니다. 그리고 세진중공업이 마이너스 2.57포인트 빠지고, 삼성중공업이 마이너스 1.포인트 빠진 장을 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SK오션플랜트가 마이너스 5.78포인트까지 빠졌지만은 굉장히 좀 힘이 강한 하루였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제 지금 31,500원, 금요일 날이었죠. 금요일 날 31,250원까지 찍었고, 오늘 또 31,500원으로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지금 쭉 좀 뺐습니다. 이 SK오션플랜트가 역사적 신고가가 31,750원이죠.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는 초입에 있고요. 지금 마이너스 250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이 SK오션플랜트도 이번 주 줌으로 해서 지금 최고가였던 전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였던 31,750원을 뚫고 좀 올라갈 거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자, 쭉 다시 들어 올리면서 상승할 거로 자, 저 호동이는 좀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 SK오션플랜트도 크게 상승할 주식이기에 여러분들께 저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지금 보시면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9월 4일 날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왔던 주식입니다. 자, SK오션플랜트를 보시면 자, 변곡 맥점을 만들어 나가면서 저항선과 지지선을 다 잘 지지하다가 갑자기 이제 구를 한번 빵 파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개인들이 지지선이 무너졌다 생각하고 지금 투매가 발생합니다. 이 주식들을 다 세력들이 먹어가면서 바로 또 9월 4일 날 빵 하고 들어올리죠. 요날 여러분들께 좀 추천이 나왔고요. 요때 여러분들이 9월 4일 날 2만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9월 4일 날 SK오션플랜트 자, 추천, 자, 자존심 시그니처 추천주로 종목 추천을 드렸고, 자, 9월 4일 날 2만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지금 31,500원까지 최고가가 올라가 지금 상승을 해 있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들어와만 계신 것만으로도 이러한 무료 추천주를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제 당연히 여러분들 함께 호동이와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이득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을 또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호동이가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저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들어오시기 위해서 이제 문자로 숫자 4번만 한 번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호동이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초대 링크를 통해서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셨다 나가셨다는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호동이는 전화는 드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찮게 전화해 드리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호동이를 사칭해서 전화가 한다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보이스피싱이니까 바로 끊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과 저는 이제 문자로 소통을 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숫자 4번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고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댓글로도 우리 HJ중공업의 대박을 바라시면서 HJ중공업 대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실무협의 지금 미국과 우리나라의 미 해군 MRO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실무협의를 하기 위한 실무진들이 오늘 지금 미국 워싱턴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지 시간으로 이제 16일 날이죠. 워싱턴 DC에서 이제 미 해군성과 우리나라 방사청 관계자들 간에 이제 첫 협의를 가지게 됩니다. 자, 문제가 되는 것은 요 번스 톨레프스법이죠. 요 법은 이제 미국의 이제 조선 배를 해군 배를 건조하거나 또는 이 미 해군의 이제 MRO를 유지 보수 사업을 할 때는 자, 미국에 있는 조선소에서만 가능합니다. 요 법안에 의해서. 때문에 이것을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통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거 MRO와 미국 해군 배를 건조하는 방안을 같이 좀 논의를 하기로 했고요. 자, 석종건 방사청장도 지금 동행해서 미 해군성 고위급 관계자를 만날 예정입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그 협의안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이제 블록 모듈 형태로 이제 선박의 일부를 한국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납품하면 미국 측이 이제 미국 현지 조선소에서 이제 최종 조립하는 방안도 있고요. 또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선체를 조립한 후에 미국 내에서 이제 장비를 장착하는 방안, 요런 방안도 좀 논의가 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현재 MRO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는 지금 한화오션이 한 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HD중공업이 한 척씩 각각 이제 두 척에 대한 MRO 사업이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이제 군수 지원함이나 보급함에 대한 MRO만 진행이 되어 있고, 이것을 우리는 전투함과 이제 잠수함까지 좀 진행하는 것을 좀 논의를 좀 이번에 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이제 잠수함 분야의 상황도 상당히 좋지 않거든요.
중국이 잠수함 전력이 현재 급부상황 상황에서 자, 신형 잠수함 건조와 이제 MRO에 큰 좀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수함의 정비 지연이 현재 미 공격 잠수함 16척이 이제 정비 중단으로 현재 지금 창고에 지금 기동이 중단돼서 좀 대기하고 있고요. 함대의 67%만 작전 수행이 좀 가능한 상태입니다. 때문에 이번에 잠수함과 전투함, 구축함까지 이번 협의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좀 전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HJ중공업은 MRO 전문 조선소죠. 자, 국내 해군에 지금 MRO를 뭐 전담해서 거의 맡고 있다시피 하고요. HJ중공업이 이제 조선업과 건설업을 투트랙으로 지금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 건설 부문 또한 여러 가지로 사업을 다양하게 벌이고 이제 성과를 좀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에 있어서도 상당히 좋은 부분을 좀 차지하고 있고요. 자, 공항, 철도 역사, 터미널 등 여객시설과 물류시설에 특화한 사업을 좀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HJ중공업이 이제 MRO 특화 조선소로의 지금 경력 레퍼런스를 많이 쌓아왔기 때문에 현재 이제 부산의 영도 조선소가 지금 수십 년간 한국 해군의 성능 개량 및 개조 이런 부분을 좀 수행을 해왔습니다. 지금 기존에 이제 참수리급, 울산급의 중소형 전투함 정비 경험이 아주 풍부하고요. 자동화 용접이나 전기계통 개조 등 함정 전환에 최적화된 설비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과 한국이 이제 MRO 전용 조선소를 지금 지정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이 이제 군산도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오는 것이 우리 HJ중공업의 이제 부산 영도 조선소입니다. 이 영도 조선소가 지금 MRO 전용 조선소로 지정될 확률이 좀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서 우리 HJ중공업의 이제 주가도 이렇게 탄력을 좀 받고 있는 것이고요. 자, 우리 이제 미 해군 보급체계 사령부하고 또 MSRA 체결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선박 쪽에 강점이 있는데요. 국내에서 가장 많은 군함 건조 실적을 현재 1000여 건을 가진 군함 건조 보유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공기부양 고속 상륙정이라는 LSE, 요 공기부양 고속 상륙정의 건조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조선사죠. 자, 요 제품이 이제 고속 상륙정 LSF고요. 요게 이제 솔개 631이라는 제품인데 요것을 유일하게 지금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조선소입니다. 자, 제원은 깊이, 폭 깊이가 28m, 15m, 8m고요. 배수량은 약 160톤 정도의 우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HJ중공업이 이러한 특장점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현재 MRO 전용 조선소로 부산 영도 조선소가 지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HJ중공업의 주가가 지금 탄력을 받고 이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날아갈 자리가 좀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한 속보와 정보, 여러분들 제대로 된 자료 분석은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자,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서 이러한 정보와 그리고 매수, 매도 정확한 맥점을 잡아나가서 수익을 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 010-5017-9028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번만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자, 호동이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무료니까 자유롭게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호동이는 전화는 드리지 않습니다. 호동이는 여러분들이 귀찮게 절대 전화를 하지 않기 때문에 호동이가 만약에 전화 왔다 그러면 보이스피싱입니다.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과 저는 이제 문자로 좀 소통을 하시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만 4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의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자, 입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우리 댓글로 우리 HJ중공업의 대박을 좀 기원하면서 댓글에다가 HJ중공업 대박이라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이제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